수험생 강진호 화산심법 전수받다 사회 일 화 오 화 화산검법 수련과 첫 대련. 새벽 안개가 산허리를 감싸고 화산파 도장은 맑은 공기로 가득 차 있었다. 제자들은 각자 검을 손에 들고 수련장에 모여 있었다. 강진호 역시 낡은 숙소에서 받은 목검을 쥔 채 줄에 섰다. 손에 닿는 촉감이 아직은 어색했지만 내공이 흐르는 지금은 예전과는 달랐다. 오늘의 지도는 교두인 백현 사형이 맡았다. 그는 제자들을 둘러보며 목소리를 높였다.
오늘은 화산 검법의 초식을 전수한다. 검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다. 마음과 기운을 잇는 다리다.
그 말에 제자들이 일제히 고개를 끄덕였다. 백현은 손에 든 장검을 들어 올렸다. 안개 사이로 은빛 궤적이 그려졌다. 첫 초식, 운검 윤지안. 구름이 흐르듯 부드럽게, 그러나 틈을 허락하지 않는 검이다. 백현의 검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흘러갔다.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았지만 보는 이의 숨을 멎게 하는 기세가 있었다. 제자들은 감탄하며 똑같이 따라했다. 진호도 자세를 취했다. 구름처럼 흐르듯이 목검이 허공을 그었다. 그러자 순간 그의 단전에서 내공이 번져나와 발로 전해졌다. 목검 끝이 은은히 떨리며 기운을 뿜어냈다.
화산 검법 운검 숙련도 삼 퍼센트.
진호의 눈이 커졌다.
정말 시스템이랑 연결돼 있어.
하지만 다른 제자들이 눈치를 챘다. 옆에서 함께 수련하던 한 제자가 중얼거렸다.
저 녀석 신입 주제에 내공이 묻어나오잖아. 사흘 전만 해도 기절해 있던 놈이.
질투와 경계의 시선이 동시에 쏟아졌다. 백현 사형은 그것을 못 본 척했다. 그러나 속으로는 감탄을 감추지 못했다.
첫날 운기를 성공하고 검법의 내공을 실어내다니 이건 보통 놈이 아니야.
훈련이 끝난 뒤 백현이 제자들에게 말했다.
오늘은 특별히 대련을 한다. 검은 실전에 쓰여야 제맛을 아는 법.
수련장은 긴장으로 가득 찼다. 제자들이 차례로 호명되어 서로 목검을 맞댔다. 그리고 마침내
강진호!
진호가 불려 나갔다. 상대는 같은 삼 대 제자 숙소에서 마주쳤던 청년 유건이었다. 그는 눈에 노골적인 경쟁심을 띠고 있었다.
신입 잘난 척 좀 하지 말라고 보여주지.
두 사람은 마주섰다. 백현이 손을 내리자 동시에 검이 휘둘러졌다. 쾅! 목검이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땅이 울렸다. 진호는 본능적으로 운검을 펼쳤다. 구름처럼 흐르는 초식. 오 다시 일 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하시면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